할렐루야. 우리 사순절 새벽기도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풍성하게 경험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마가복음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고 나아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여정 가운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어떠한 은혜를 부어주시는지 확인하고 이 시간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 또한 변화되어지는 부활의 참된 기쁨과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택하셨고 불러주셨습니다. 함께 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임하게 하시는 사역들을 행하셨습니다. 즉 무너진 영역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든 자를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자를 어, 어두움에서 해결해 주시고 그 모든 죄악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셨고요. 하나님이 주신 이 땅 가운데의 아름다움을 다시 회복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역을 하시면서 이동하는 가운데에 있습니다. 이동하는 가운데에 있는데요, 광풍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배를 타고 가는 가운데에 광풍이 일어나서 배가 좌초되기에 이제 일보 직전인 겁니다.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깨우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는 주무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막 깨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십팔 절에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광풍을 만나서 죽게 되니까 예수님을 막 깨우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간구하는 거죠. 아, 우리가 죽게 생겼는데 돌보지 않습니까? 아, 우리 어떻게 합니까? 이 말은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이제 이미 제자들과 그 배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보니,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을 보니, 아, 예수님은 생명이시구나. 이 죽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살리시고 어, 정말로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시는 것을 보니까 이 어두움과 죽음 가운데에 놓여져 있는 우리를 살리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위기 가운데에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틀 전 말씀에도 나눴지만 우리의 마음의 밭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밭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땅을 일구어야 한다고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땅을 일구는 것, 가시덤불을 제하고 땅에 돌을 걸러내는 것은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농부들도 그 일들을 할 때에 땀을 뻘뻘 흘립니다. 새벽부터 해가 지는 순간까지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따르는 고통과 힘듦은 동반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죠.
우리의 영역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이시요 나의 삶을 구원해 주시는 분이신 것을 깨닫는 것은요, 우리의 삶이 위기 가운데 놓여져 있을 때 정말로 우리의 마음의 밭을 막 일구고 내 안에 있는 죄들을 끄집어내고 해결하기 위하여 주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새벽의 시간 가운데에, 그리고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도 일터에서도 부딪혀지는 이 세상의 더럽고 추악한 죄악 가운데에서 우리가 애써 싸우며 때로는 두려움 가운데에, 때로는 아픔 가운데에 흔들리는 그 광풍 속 안에 있는 뱃속에 있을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에 계신, 어찌 보면 한 구석에 그 배의 지하 한켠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막 깨웠던 제자들의 모습처럼 내 마음속 깊은 곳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워 주님 나를 살려주십시오라는 간절함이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질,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속 깊은 한켠에 숨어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와 늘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간절한 그 실, 신실함으로, 신뢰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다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재밌는 것은 삼십구 절에 바람을 꾸짖으시지 않습니까? 바람을 꾸짖으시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제 믿음과 제가 바라보는 이 묵상의 시간 가운데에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바람을 꾸짖으시지만 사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시는 이 꾸짖음이 꼭 사십 절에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어찌하여 너희의 믿음이 그리 없느냐라고 꾸짖고 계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삶이 조금 흔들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생명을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분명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제자들을 바람을 꾸짖으시고 제자들에게 너희가 어찌하여 그렇게 겁을 내고 있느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어찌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는 이 이야기가요, 막 그렇게 막 나쁜 의도로 아주 그냥 무섭게 매섭게 혼내기보다는 죽음 가운데 두려워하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들 내가 지금 이렇게 생명들을 살리는 것 보지 않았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을 때 우리 절대 죽지 않는 것을 너희가 경험하지 않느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들을 내가 이 바다를 잠잠케 하는 것을 경험케 할 터이니 너희의 믿음이 더욱더 강건하여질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오늘 이 새벽 가운데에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쉽지 않은 인생, 막 우리의 마음의 밭이 갈리는 것 같은 갈등과 어려움 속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워 승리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장에는요, 다시 귀신 들린 사람이 나옵니다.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쇠사슬로 자신, 그 사람의 몸을 묶어두요, 그것들을 다 끊어버리는 아주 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괴력이 있는 자였어요. 그런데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절하며 큰 소리로 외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지금 계속해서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이 악한 사단의 모습들은요, 동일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어떠한 존재인지 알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요, 어두움이 틈탈 때마다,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휘저을 때마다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외치며 그 더럽고 추악한 어두움의 권세들을 제하고 잘라버리고 떠나보낼 수 있는 권능을 발휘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시는데 참 대단한, 참 신기한 방법, 어떤 방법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이제 그 귀신이 다 나가고 싶지 않다, 이 지역을 떠나고 싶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더니 돼지가 그곳에 돼지의 떼가 있는데요. 그 돼지 떼를 내가 어, 그곳으로 들어가게 하십시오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려 바다에 몰수하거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귀신 들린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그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요, 이천 마리의 돼지 떼가 몰사되어집니다. 돼지 한 마리의 값이 얼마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그럼 이천 마리 정도 되는 돼지, 아주 큰 돈 아니겠습니까? 큰 재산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팔아다가 이익을 남기면 아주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은요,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서 그만큼 큰 재정이 든다 할지라도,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한 생명을 위하여 돼지떼 이천 마리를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들어가고 바다에 몰살시켜 한 사람을 구원하시는 장면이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요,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 그래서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가정을 살리기 위하여서 우리가 인간의 생각과 뜻과 방법과는 다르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생명을 살리는데 애쓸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반응은요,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생명이 살아났습니다. 한 사람이 이제는 막 예전에는 자해하고 아무리 그 사람을 쇠사슬로 묶어놔도 그 쇠사슬을 풀어내고 힘든 사람이었는데요. 어려운 사람이었는데 이제 온전한 삶을 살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변에 있던 마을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나시기를 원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랬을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면 광풍이 부는 뱃속 안에서 바닷속 안에서도 살아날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귀신 들렸던 자도 자유함을 얻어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데 그 마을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면 복된 은혜를 경험하게 될 텐데 왜 떠나라고 했을까요? 아마도 돼지 이천 마리가 너무나 큰 피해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요, 인간의 육신의 것들 때문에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아깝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막 아쉬울 수 있습니다. 인간이니까요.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은 놓치지 말고 예수님이 주신 은혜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 구원자 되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때 귀신 들렸던 자가 치유함을 받고 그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겠다고 합니다. 나를 제자 삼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허락하지 아니하시고요. 십구 절에 보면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너에게 행한 일을 너희의 가정에게 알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치유함을 받은 그 사람은요, 그의 가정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가정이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가정이 변화되어서 그 마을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한번 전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주님이 주신 은혜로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고 우리의 무너진 삶의 영역이 다시 회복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은혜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저와 우리 모두를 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흔들리는 우리의 삶, 치열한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우리의 삶을 묶고 있다면 큰 재정을 들어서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 베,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인 것을 잊지 않는 오늘의 새벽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 은혜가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경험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